자, 그럼 이제 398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정역하고 공역이 모두 실수 전범위인 집합에서, 맞지? 함수 중에서 1대1 대응인 걸 물어보지. 자, 그래서 하나하나씩 너네가 그래프를 그려보고 방금 했듯이 뭐 1대1 대응의 그래프, 맞지? 쭉 한번 위에서 밑으로 쓴다라고 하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돼. 자, 기역이야. 기역은 뭐 y는 마이너스 3분의 2x라고. 자, 마이너스 3분의 2x는 그래프를 바로 그릴 수 있지. 좌표평면상에. 우리가 뭐 마이너스 3분의 2x니까 0,0을 지나고 0,0을 지나면서 어떻게 기울기가 음이니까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이 직선이야. 맞지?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방금 보면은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고, 맞지? 가로선이랑 한 점에서 다 만나고 쭉 한번 쓸고 있지. 쭉 한번 쓸고 있어서, 맞지? 그래서 뭐 치역이라고 하는 게 대응하는 치역이랑 치역이 어디? 여기 다 치역이잖아. 맞지? 치역이 어디야? 그래서 치역이 쭉 한번 쓸고 있어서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쭉 다 쓸고 있어서 치역이랑 공역이랑 일치하지. 맞지? 그래서 뭐 1대1 대응이 되지. 기역은. 됐어? 자, 니은이야. Y는 절대값 x-1이야. 맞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바로 그리면 좋고 그 그래프를 못 그린다 싶으면 절대값은 항상 k에서 나누면 돼. 맞지? 바로 그릴 수 있으면 좋아. 전체 절대값이니까 접어 올린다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맞지? 접어 올린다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여기가 1이고, 맞지? 이렇게 올라가는 접혀지는 그림이거든. 근데 혹시 그걸 모르겠다 싶으면 방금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뭐 x가 1보다 큰 범위에서는 y는 x-1을 그리고 x가 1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y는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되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겠지. 마이너스 분배하면. 맞지? 그러면 우리가 저기 x가 1보다 큰 범위에서는 y는 x-1이니까 1일 때 0 되면서 기울기가 0이니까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림인데 그 중에 뭐 왼쪽에 있는 부분, 맞지? 왼쪽에 있는 부분, 즉 x가 1보다 작은 부분 이렇게 지운다고. 됐어? 자, 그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1 역시도 1을 넣으면 0 되지. 1을 넣으면 0 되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 중에 x가 1보다 작은 부분만 남긴다고. 맞지? 1보다 작은 부분만 이렇게 남긴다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접어 올리는 그림이야. 자, 그럼 그림 이렇게 그려보니까 뭐가 돼? 지금 보면 뭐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지. 두 점에서 만나니까 뭐가 안 돼? 1대1 함수 자체가 안 되지. 1대1 함수 자체가 안 돼. 맞지? 그래서 뭐 1대1 대응이 안 되지. 됐어? 디귿이야. 디귿은 뭐가 되냐면 y는 3x의 제곱 플러스 1이야. 3x제곱 플러스 1은 아래로 이렇게 볼록하면서 뭐야? 꼭지점에 있는 좌표가 0,1이지. 0,1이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잖아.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니까 애초에 뭐 1대1 함수가 안 되지. 1대1 함수가 안 돼. 맞지? 자, 마지막 리을이야. 리을에서는 y는 2x 플러스 1이야. y는 2x 플러스 1. 2x 플러스 1은 y절편이 1로 고정돼 있고 기울기가 0이지. 그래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일 거고 y절편이 1로 고정돼 있으면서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라고. 맞지?
자, 그럼 뭐 이 상태에서 물어보면은 우리가 뭐 가로선이랑 마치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고 치역이라고 하는 게 저기 위에서부터 여기 밑에까지 쭉 한번 다 쓸고 내리지. 그래서 보면은 치역이라고 하는 게 다 하나씩 대응되고 있어. 맞지? 치역이라고 하는 게 다 하나씩 대응되기 때문에 치역이 어디? 여기고 공역도 어디야? 실수 전범위, 공역도 실수 전범위 이렇게 되지. 그래서 치역하고 공역도 일치하지. 따라서 뭐 얘는 1대1 대응이 되겠네. 따라서 리을은 되지. 맞지? 그래서 리을은 되고 디귿은 안 되고 따라서 1대1 대응인 거는 뭐 기역하고 리을이라고. 됐나? 끝.